안녕하세요. 나다언니입니다. 제가 그동안 혼자서 운동을 해왔는데요. 이제 여러분과 함께 운동을 해보려고 합니다. 저와 함께 건강한 운동 습관을 만들어 볼까요? 매주 월수금 오전 일곱 시부터 약 삼십 분간 라이브 스트리밍 방송을 진행할 예정이고요. 이 스트리밍에는 구체적인 동작 설명 없이 본 운동만 진행됩니다. 운동 전 웜업 스트레칭과 운동 후 쿨 다운 스트레칭은 재생 목록에서 스트레칭 카테고리를 확인해주세요. 스트리밍 중 진행되는 운동 동작에 대해 자세히 알고 싶다면 재생 목록의 운동 동작 카테고리를 활용해주세요. 피드백 받고 싶은 동작을 일 분 내에 촬영해서 아래 카톡 채널로 남겨주시면 빠른 시일 내에 피드백 해드릴게요. 저와 함께 운동하면서 건강한 운동 습관 만들어봐요.